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KTV 뉴스 시작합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스콧 베센트 신임 미국 재무장관과 처음으로 화상 면담을 갖고 미국의 관세 조치와 한국의 대미 투자 계획 등 양국 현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상호 관세 등 미국의 정책 결정 과정에서 한국의 미국 경제에 대한 기여를 고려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경제 안보 문제와 관련해 긴밀한 한미 협력의 중요성과 한밀 삼국 공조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북한이 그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참관한 가운데 서해 해상에서 전략 순항미사일 발사 훈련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이와 관련해 우리 군은 북한의 순항미사일 발사 징후를 사전에 인지했으며 그제 아침 여덟 시쯤 북한이 서해상으로 발사한 순항미사일 여러 발을 추적 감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세부 제어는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현 안보 상황에서 북한이 오판하지 않도록 굳건한 한미연합 방위태세 하에 북한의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어떠한 도발에도 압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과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의 분양가 산정 기준 중 하나인 기본형 건축비가 일 점 육 퍼센트 오릅니다. 건설 자재비 상승과 인건비 인상 등을 반영한 조치인데요. 보도에 이리나 기자입니다.
주요 건설사들이 공사계약을 갱신해 공사비를 올리는 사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주위건설사가 청주의 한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계약 금액을 기존 이천칠백여 원에서 삼천사백오십삼억 원으로 올린 데 이어 K건설사도 김해의 아파트 신축 공사를 수주한 지 사 년 반 만에 공사 금액을 기존보다 사백억 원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처럼 아파트 건설 공사비 변경은 울산과 구미, 부산 등 지역을 가리지 않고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는 최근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가 오른 데 따른 결과로 풀이됩니다.
철근 콘크리트, 시멘트의 건설주의 가장 주자재인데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인건비 같은 것도 어마무시하게 올랐고요.
국토부는 간접 공사비와 노무비가 오른 점을 감안해 기본형 건축비를 제곱미터당 이백십만 육천 원에서 이백십사만 원으로 일 점 육일 퍼센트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기본형 건축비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주택의 분양가 상한을 구성하는 항목 중 하나로 정부가 육 개월마다 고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상으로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기본형 건축비는 칠백육만 원 수준이 됐습니다.
인상분은 삼월 일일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하는 단지부터 적용합니다. 국토부는 공사비 변동을 반영하면서도 실수요자의 부담을 고려해 주택 공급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이 차관은 의료인력 수급추계위원회 법제화로 소모적인 갈등을 끝내고 건설적인 대화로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박 차관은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 정부는 해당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는 즉시 하위 법령을 정비하고 위원회 구성을 준비해 조속히 수급추계위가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 차관은 의대 증원 외에 다른 의료개혁 과제들에 대해서도 의료계 의료개혁 특위 참여를 거듭 요청드린다며 정부는 형식과 조건에 관계없이 유연하게 논의할 준비가 돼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지난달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 백십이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이십육 점 팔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전인 이천십구 년 일월보다 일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지난달 한국을 가장 많이 찾은 국가는 중국으로 삼십육만 사천 명이 방한했고 일본과 대만, 미국과 홍콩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달 해외여행을 떠난 우리 국민은 이백구십칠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칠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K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국정 소식을 한 걸음 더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